알리는 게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하는 것은 우리만 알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 선생님 잠시만요. 제가 가도행진 고 지금 현재 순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제일 앞에 우리 요 학생 놔봐라. 학생 놔봐. 놔봐라. 두 명 다 같이 들고 놔야지. 제일 앞에 이 매월일이 효의 날 요거를 갖다가 섭니다. 그리고 그 뒤에 우리 선생님 잠시만요. 네, 선생님 잠시만요. 우리 사학연금에서 신상현 선생님이 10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그 뒤에 사학연금 10분이 요 뒤에 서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사학연금 뒤에 우리 지금 현재 노란 이 지금 현재 행수, 예, 오늘은 195개월째를 맞이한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다는 효운동을 부산대학교 정문 앞에서 오늘 부산대학교 그리고 부산대학교 많은 분들과 함께 5월 1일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다는
나중에 우리가 초장에.
나중에 우리가 자, 예. 자, 좋습니다. 예. 자, 오늘 많은 지금 효운동하님께서 이렇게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행군을 하면은 대부분 다 중간에 사상 빠지는데 오늘 한 분도 안 빠지고 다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항상 비가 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안 오고 날씨가 맑으면 많이 빠졌을 건데 하늘에 구름이 있고 햇빛이 없으니까 다 이리 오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예. 아마 우리가 하는 이 효운동은 우리가 이렇게 행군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가 매 이 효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시가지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그냥 도는 의미가 아니고 이거를 돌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식당에 있는 사람이라든가 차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 저 사람들 먹고 이럴 적에 아, 부모님에 대한 고마운 운동을 갖다가 저렇게 또 하고 있구나. 아, 부모 생각해야지. 요런 지금 마음을 갖다가 저희들이 그분들에게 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하는 이 일이 어마어마하게 큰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구호를 외치고 저희들 계속 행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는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젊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구호 소리가 클 것 같습니다. 와, 우리 신체 좋은 학생 한번 앞에 나와봐. 오케이. 같이 한번 하자고. 차 조심하고. 자, 오케이. 자, 아, 신체가 좋으니까 구호 소리도 클 것 같아. 예, 자, 쓰라. 자, 주먹 쥐고. 자, 옳지, 주먹 쥐고. 같이. 자, 전체 주먹을 쥐어주십시오. 예, 주먹을 벌끈 쥐시고. 자, 하늘이 지금 우중충하지만은 이 주먹은 저 하늘과 이 밟고 있는 땅을 갖다가 힘차게 우리가 치면서 주먹을 줍니다. 전체 구호 준비! 예! 구호는 저 하늘과 땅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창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구창을 하십시오. 제가 효를 생각하자 하면은 여러분들은 생각하자. 그리고 효를 실천하자 하면은 여러분들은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하면은 여러분들은 생활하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네. 학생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제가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호 준비! 예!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자, 손을 빡빡 올리는 거야. 그냥 이러면서 아니지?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학생하고 같이 이 훌륭한 조교하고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구호 준비! 예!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잘합니다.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좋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야, 잘하죠? 이 학생한테 힘찬 박수 보내주기 바랍니다. 아, 잘했어. 아, 오케이. 아, 진짜 잘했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구호를 갖다가 세 가지를 외쳐줍니다. 하나는 생각하자는 구호, 하나는 실천하자는 구호, 하나는 생활하자는 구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게 무슨 구호고 하겠지만은 우리는 늘 효를 마음속에 생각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만약에 효를 마음속에 생각하지 않고 부모를 생각하지 않았더라면은 부산시청 공무원들 다 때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효를 생각하고 부모를 생각했기 때문에 살려준 겁니다. 마찬가지 효를 실천하자는 겁니다. 생각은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제가 너무 안 도와줘가지고 1000번 10,000번 자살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왜 자살을 실천하지 않았느냐? 마찬가지 부모님을 생각했기 때문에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부모를 생각하지 않았더라면 자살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효를 생각하고 효를 실천하고 이걸 갖다가 한 번 5월 8일 날 꽃다발 사주는 실천이 아니고 최소 매일은 못하고 매주는 못하더라도 한 달이 시작되는 첫날만큼은 부모에 대한 고마움을 가슴속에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을 생활하자는 것이 바로 효를 생각하고 실천하고 생활하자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계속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으로. 예. 자, 가겠습니다. 예.
오늘 많은 학생들과 그리고 많은 효운동가들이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오늘 알고 우리의 소중한 효를 다시 한 번 더 알자는 운동이 바로 네, 오늘은 195개월째를 맞이하는 매월 1일 효생각, 효실천, 효생활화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광역시 조례에 매월 1일은 효의 날이라고 법으로 명시되어 있지만 아무도 이 조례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부산광역시 조례에는 매월 1일은 부모님을 생각하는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면서 가정과 가족을 지키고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면서 이웃과 사회를 돌아보는 바른 인성을.
가지자는 운동이 바로 매월 1일 효생각, 효실천, 효생활화 시민운동입니다. 오늘 많은 학생들과 많은 효운동가님들이 부산대학 앞에서 제195개월째 매월 1일 효생각, 효실천, 효생활화 시민운동에 함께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195개월째를 맞이하는 매월 1일 효생각, 효실천, 자, 판넬은 뒤에서 들으세요. 자, 사진을 단체 사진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넬 좀 들고. 예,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했던 이 효운동이 그냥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엄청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좀 전에 그 국민학교 4, 5학년 아이들이 여러 명이 지나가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이 효의 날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당연히 오늘 효의 날입니다. 왜? 우리 부산광역시 조례 법으로 매월 1일은 효의 날이라고 부산광역시 의원들이 법으로 조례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나 국민학생도 모르고 대학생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우리만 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했던 이 효운동은 많은 부산 시민이 매월 1일은 효의 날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국민학교 4, 5, 6학년 학생들이 아, 오늘이 효의 날이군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려준 겁니다. 아주 큰 일을 하신 겁니다. 그럼 매월 1일 효의 날은 뭐 하느냐? 부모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어떻게? 예전에는 부모님을 봉양하고 상명하복을 해서 무조건 부모님을 갖다가 따르는 것이 효였는데, 이제는 19세기, 18세기가 아니고 21세기에는 장기 요양병원이 있어가지고 나라에서 모든 우리의 건강보험 돈으로서 부모님을 다 모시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예전에는 장기요양병원도 없고 요양사가 없어가지고 열심히 부모님을 모시면은 효자 효부를 했습니다. 이제는 나라에서 우리의 건강보험으로서 다 하기 때문에 이제는 효자 효부가 아니고 뭐냐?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아는 마음입니다. 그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아는 것은 부모님을 모시고 섬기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이 어떤 나쁜 짓을 할 적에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그걸 억제하고 내 이웃을 생각할 적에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이웃을 도와주는 것이, 이것이 바로 21세기의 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것은 예전처럼 뭐 부모님 똥기저귀 갈아주고 이거는 나라에서 다 해요. 장기요양사가. 이제 여러분들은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아는 정신을 이웃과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좀 전에 국민학교 4, 5, 6학년한테 우리가 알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196차 매월일 효운동은 10월 1일 날 부산시청 광장 앞입니다. 부산시청 1번 출구와 3번 출구를 나오면은 부산시청 광장이 나옵니다. 그 부산시청 광장에서 196차 매월일 효운동을 갖다가 할 수 있도록 보다 많은 사람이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가슴속에 간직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195차 효운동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